안녕하세요. 매일아침말씀묵상 교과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십과 언약과 하나님의 계획, 일월 소지 언약서와 피, 하나님을 보니 순종할 수 있는 능력, 내가 그들 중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기역절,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토의할 질문. 하나님의 언약서에 피를 뿌리는 것은 어떤 의미였는가? 왜 성소를 짓게 하셨는가? 우리가 회복해야 할 진정한 성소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그 언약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며 언약을 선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특별한 언약을 삼으시면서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짐승을 잡아서 반을 나누고 피를 뿌리면서 언약을 맺었던 고대의 언약의 관습들은 그 언약을 어겼을 때에 어긴 당사자가 짐승처럼 죽임을 당하고 핏뿌림을 당해야 한다고 하는 목숨을 건 맹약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과의 언약을 맺으신 후 인간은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끔찍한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래서 마땅히 인간이 죽임을 당해야 하지만 모세의 중보로 이스라엘은 생명을 얻고 대신 그 언약의 피 흘림은 사람의 피가 아니라 언약의 당사자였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다시 언약은 새롭게 되고 인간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의 피는, 유월절 양의 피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성취되어지는데, 예수님은 유월절 예식을 베푸시면서 성만찬과 포도즙을 나누어 주시면서 당신의 보혈을 상징하는 피, 이것이 곧 언약의 피라고 선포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인하여 우리는 죄 사함을 얻고 다시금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어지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기 위하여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인과 모세와 나답, 아비후, 아론이 시내산에 오르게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시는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을 시내산에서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은혜와 영광을 누렸다면 그들은 특별한 특혜를 받은 사람들이고 이제 아무렇게나 행해도 될 것 같습니까? 그들이 받은 직분과 영광 때문에 그들의 허물과 죄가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경험했기에 오히려 더 많은 사랑과 헌신과 충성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그 임재의 축복을 경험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다른 불을 담아다가 분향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아픔을 당하게 됩니다. 이 얼마나 통탄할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그 영광을 가장 나타내어야 할 가장 가까이 머물렀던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욕을 돌리다니 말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자기의 뜻대로 맘대로 고치고 변경시키는 끔찍한 일이 성경에 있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에는 그들을 하나님의 법을 고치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불법하는 그 사람은 곧 멸망의 아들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용납할 수 없는 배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 번에 걸쳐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강력하게 공언했지만 그것은 때깔 좋은 개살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 많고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할 수 있을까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 언약을 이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매 순간 하나님의 편을 선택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심으로 주님의 통로로 주님의 도구로 쓰여줄 수 있기를 주님은 기대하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보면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겠다. 새 영 성령을 통하여 너희 안에 새로운 마음을 지어주겠다. 그 마음이란 너희 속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굳은 마음이란 무엇인가? 불순종의 마음이요 부드러운 마음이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마음을 줄 것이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은혜에 감동하여 이제는 그 은혜에 반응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포로가 되어서 우리도 그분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심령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마치 그것은 장갑과 같습니다. 장갑 자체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의사의 손이 들어갈 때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위대한 수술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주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서 이 세상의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순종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수일 쏘지는 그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성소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내가 머물 집을 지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덴에서 죄를 짓고 쫓겨난 인간을 하나님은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친히 손을 잡고 나오셔서 함께 이 광야 같은 인생 속에 우리의 동반자가 되어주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을 다시 잃었던 에덴으로 회복하여 드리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소보다 더 크고 영광스럽게 성전을 짓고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이까. 아무리 인간이 정성을 다하여 성전을 준비하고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초월하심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그 성전 안으로 다 모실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들 중에 거하겠다고 말씀하신 성소와 성전이라도 용납할 수 없다는 말씀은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까요? 한 어린아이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이? 어린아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크셔서 온 우주라도 모시지 못하고, 하나님은 너무나 작으셔서 제 작은 마음속에라도 찾아와 주시는 분이세요. 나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크고 놀랍지만 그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처럼 작아지셔서 우리와 함께 사실 뿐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내재해 주시겠다고 하는 사실은 얼마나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구약시대는 이스라엘의 마을의 중심에 성소로서 하나님께서 거해 주셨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우리 곁에 머물러 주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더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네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는 순종과 아름다운 관계를 통하여 주님 안에 머무는 영원한 사랑의 관계로 인쳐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성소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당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십니까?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누리고 계십니까? 이것이 성소가 지향하는 궁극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뜰에서 성소로, 성소에서 지성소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목요일 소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성소를, 성소의 각종 보석과 예복들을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하여 짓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하나는 온갖 정성과 사랑과 섬세함과 아름다움으로 지어져야만 했습니다. 제사장이 입었던 옷 하나하나는 우리에게 깊은 영적인 교훈을 안겨줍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가슴에 우리의 이름이 아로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열두 보석은 열두 지파를 상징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품에 안으시며 너는 나의 보석이다. 너는 나의 영원한 사랑이다. 우리가 그렇게 불려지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주님 품에 안겨야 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영원한 사랑, 그 온전한 사랑을 주신 주님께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성소와 더불어서 하나님은 안식일에 대한 중요성을 끊임없이 언급해 주셨습니다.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왜냐하면 성소는 하나님과 만나는 공간적 장소이며 안식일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적 장소입니다. 주님과의 만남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변화를 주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성소를 통하여 우리는 죄 용서함과 구원을 얻고 안식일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을 만나며 날마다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죄 많은, 죄를 사랑하는, 죄를 밥 먹듯 하는 연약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너희를 나의 백성, 나의 사랑, 나의 보석으로 삼으시겠다고 하시는 이 귀한 사랑과 은혜를 인하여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품에 안길 만한 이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품에 안고 사랑하실 만한 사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목숨까지 바치신 그 영원한 사랑을 누리며 나타내는 주님의 보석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머무시기를 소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삼아 주님 뜻 행하기를 즐겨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주님과 매일 동행하는 아름다운 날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